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너 이렇게 예쁜 금붕어 봤어? 뚱뚱하고 못생겼어. 내 금붕어가 100배 1000배 더 예뻐. 내 금붕어가 100배 1000배 더 예뻐.
엄마, 우리 모찌 금붕어가 얼마나 귀엽고 멋진지 지금부터 보여줄게요. 꼬마 아가씨. 지민은 학창시절 9년 연속 반장을 역임해온 탁월한 리더십과 명문고인 부산예고를 전체 수석으로 입학한 재원이었습니다. 이런 모범생 지민은 달방스쿨에선 어떨까요?
방시혁 할래, 방시혁.
알겠습니다. 저 방시혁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볼까요?
방시혁! 좋아요. 오케이. 자, 팀명 방시혁.
아, 그러면 방시혁은 좀 심할 수 있으니까 혁으로 하겠습니다. 혁.
오케이, 혁. 자, 그러면 지민 씨가 옛날 학창 시절 공부 굉장히 잘했다고 들었어요.
그 수석 아니야, 수석?
수석이었어요.
그래, 부산예고 수석 입학이야.
수석이야. 아, 이거는 빵을 통째로 먹고 있었다.
널 믿을게. 아, 진짜 나 왜? 영어 김남준, 오늘은 제이홉을 믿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I believe J-Hope.
XXO가 나왔습니다. 정답은 정국이는 빵을 통째로 먹고 있습니다.
아, 진짜?
지민 씨 정답!
와, 진짜?
이거 맞다고! 맞다고!
맞다니까.
이거 맞다고! 맞다고!
맞다니까.
맞다고!
이거 왜 틀리지? 통째로라는 말 안 써요? 통째로잖아요.
괜히 근데 아까 빌려 나와가지고 또 정국이는 빵을 통으로 먹고 있었습니다. 이게 맞는 줄 알았지 나는.
째야, 째, 째, 째.
채랑 째랑 물어보는 거야?
와, 공부 안 하나? 학창 시절 뭐 했노, 너? 와, 공부 안 하나? 학창 시절 뭐 했노, 너?
장난치나?
아니, 이쪽 팀은 그냥 <laughs> 찍은 거야.
안 찍었어. 아, 이거 진짜 안 찍었어요.
안 찍었어.
진짜 안 찍었어요.
범생이도 하나면 맞짱 뜰 수 있다.
뭐 무시하지 마라, 마.
제형 나온다. 제형 나온다. 많이 좀 세라. 맞짱 뜬다. 맞짱 뜬다. 뭐 장난치라. 무시해도 정말 꼴이지.
귀여운 범생이가 섹시가이가 되면 섹시한 지민이 만나러 고고싱 해볼까요? 단 코피 터짐 주의.
이렇게 순딩무해한 인간이 존재하고 있었어요. 우윳빛깔 박지민. 평화로운 어느 토요일 라이브를 켠 지민.
우와! 방금 60명이었는데 21만 명으로 바뀌었어요. 안녕하세요. 이거 지금 여기가 너무 어두워서 이거 핸드폰이었어요. 핸드폰으로 이렇게 놓은 거예요.
뭐야 뭐야, 시작하자마자 귀신놀이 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찾아왔으니 아름다운 노래로 시작을 하시죠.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따끈따끈한 신곡 들려드릴게요.
친구 노래에 어깨춤이 들썩들썩.
태형이 노래 진짜 좋다, 그죠?
세상 무해하고 보라한 마무리 인사.
네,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다녀올게요. 바이바이. 하트. 코도 반대로 하트. 뭐라 해?
이렇게 천사 같은 사람은 어떤 꿈을 꿀까요?
잘 자네.
지민의 꿈.
Hey yo, no! 랩, 댄스 노래로 상대방의 기선을 제압해. No! 난 여기서 라임과 flow로 내 배치.
무리해서 놀 때 더 귀염 터지는 남자 지민.
몸풀기 게임을 시작할 건데요. 손바닥 밀치.
뭐?
아니 물에 빠진 걸, 아니 물에 빠진 걸.
아 진짜 나 너무 싫다.
되게 싫어하는 거 알지?
시작!
자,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지켜보자고. 물이 차오른다. 물이 차오른다.
과연 이 대결의 승자는?
하나, 둘, 셋.
팀플레이다, 팀플레이.
그러면 안 돼. 떼찌떼찌 형제들.
자, 컴백.
준비.
됐어요?
네. 시작.
뭐든 빨리 배우는 요즘 아이들.
자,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하나, 셋.
오, 방금 안무 같았어. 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가 졌습니다.
너 이렇게 예쁜 금붕어 봤어? 뚱뚱하고 못생겼어. 내 금붕어가 100배 1000배 더 예뻐.
마녀의 저주에 걸려 노파가 된 소피가 사실은 아주 사랑스러운 소녀란 걸 알아차린 하울처럼, 보이는 것을 넘어 순수한 눈을 가진 소년처럼. 동화 같은 남자 지민입니다.
언제 봐도 훈훈한 구호즈,
재영씨.
포켓볼을 치는 구호즈.
일로 와.
나이스.
아, 넣었어? 어. 손으로 넣는 거 잘못 본 거 아니지?
알았어.
<laughs> 어디? 내 앞에.
나 여기 할게.
이게 근데 언제 일자가 됐지?
아까 일자였었어.
아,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원래 일자였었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꼭 눌러주세요.